주식이란 무엇일까요? 주식이 도대체 뭐길래 돈으로서의 가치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열광할까요? 제 친한 친구 바오가 학용품 판매 사업을 하고 있어요. 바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품도 괜찮고 매출도 잘 나온대요. 근데 바오는 장난감을 더 많이 수입해서 팔고 싶은데 돈이 부족하대요. 그래서 제가 바오의 사업에 투자해주기로 했어요. 바오는 제가 투자한 돈으로 매출을 더 높이게 되었고 그 늘어난 수익의 일부를 제게 주기적으로 줬어요. 근데 바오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고 사업을 더 키우고 싶어 했어요. 그러기 위해선 더 많은 투자금이 필요했고 결국 바오는 자신의 회사를 주식시장에 상장시키기로 했어요. 여기서 주식시장이란 말 그대로 시장이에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으로는 코스피 시장, 코스닥 시장이 있는데 각 시장엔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있어요. 시장에 있는 바로 이런 회사들이 주식을 발행하는데요. 신규 회사가 이 시장에 점포를 내려면 한국거래소에서 그 회사의 재무구조나 사업 성장 잠재력 따위를 평가받고 까다로운 절차를 통과해야 됩니다. 이런 심사에 통과하고 나서 실제로 시장에 상장하기 전에 주식 발행 개수와 가격, 그리고 상장 시기를 정하고 미리 이 주식을 매입할 사람들을 공모해요. 이 공모가 끝나고 회사가 시장에 상장되면 시장 참여자들에 의해 활발하게 거래되면서 투자자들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 가격이 수시로 변동돼요. 사고자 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가격은 올라가고 팔고자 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가격은 내려가요. 회사는 이 주식을 이용해 유상증자 따위를 통하여 사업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고 이 늘어난 자금을 잘 굴려서 매출을 올리고 그 매출을 투자자들에게 나눠줘요. 이것을 배당이라고 합니다. 즉, 기업 매출이 상승하면 주식 보유자에 대한 배당금이 많아져요. 그래서 개인이나 기관 투자자들은 사업 내용이 좋은 회사에 투자하려는 심리가 생겨요. 내가 투자한 기업이 성장하면 배당금도 올라가고 주식 가격도 올라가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죠. 요즘 같은 제로금리 시대에선 시중은행에 돈을 넣어도 이자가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기회비용으로서 주식에 투자를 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는 거죠.